이 군 당국이 북한의 소형 무기를 탐지하기 위해 이스라엘제 저고도 레이더를 도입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매가 확정되면 내년 중에 도입될 예정인데 저고도 레이더가 투자 대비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어서 대량 구매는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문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42 Tactical Air Surveillance
이스라엘제 RPS-42 저고도 레이더입니다. 최대 탐지거리가 30km에 이르고 10km 이내에 있는 2m 크기 이하의 소형 무인기도 탐지할 수 있습니다.
airborne threat, ultralight, helicopters, fighters, UAVs, and
차량에 싣고 다니며 이동식으로 쓸 수도 있고 고정식으로 배치가 가능해 다양한 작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airships from very high elevation coverage. 2 is the radar for tactical close air defense.
대당 가격은 9억 원 안팎, 국방부가 10대 미만의 이스라엘제 저고도 레이더를 구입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Anti-missile
도입안이 확정되면 내년 중으로 청와대를 비롯한 국가 중요시설과 수도권과 가까운 서부전선에 우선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소형 무인기가 레이더 설치 지역을 피해 경로를 설정할 경우 이마저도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특히 전후방 주요 시설에 모두 배치할 경우 수백 대의 저고도 레이더가 필요해 투자 대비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일고 있습니다.
Enables a precise location of air, ground, and shipborne emitters, creating air situation for over 500 emitters at a time.
이 때문에 군 당국은 현재 보유하고 있는 레이더에 대해 전반적인 성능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The system's high probability of intercept provides.
보유 레이더의 성능을 개선하는 방식으로 불필요한 낭비를 막겠다는 방안이지만 아직까지 소형 무인기 탐지에 만족할 만한 성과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YTN 김문경입니다.